너무 힘들어요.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then will you get bored?
오늘 손님들이 오픈런을 하셨어요.
다음번에 오픈런 해도 안 돼요. <laughs> 고객님들 오시면 밥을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김밥을 하나 입에 넣고 갑자기 문에서 누가 들어오시는 거예요. 앉아 계시라고 한 팀 했는데 그 다음 두 팀, 그 다음 세 팀. 아, 지방에서 오셨는데 다시 나가라고 하기가 뭐 해가지고요. <laughs> 다음번엔 안 돼 진짜. <laughs> 문 잠글 거예요.
너무 힘들어요. <laughs> 나 1시간 잤어, 시원아, 이모.
한 시간이요?
아파트 위에서 누가 담배를 폈나 봐. 환풍구로 계속 너무 심하게 들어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환기를 시키고 했는데도 안 돼가지고.
그런데다가 요새 갱년기 증상 때문에 열이 얼마나 나는지 그래서 잠을 한시간도 못 잤어. 오늘 너는 왜 이렇게 예쁘게 하고 왔니?
저요?
<laughs> 또 아주 그냥 우리는 미모가 그냥 아이고, 마음이 급하니까 완전 털겠는데 지금? 털린 기분인데? 청을 한 30개를 넘게 잘랐는데
어떡해.
멘탈이 나갔어. 막간에 스카프 코디. 스카프가 아니라 넥타이예요 이게.
아직 끝나지 않았군요.
난리 났어.
Car c'est la fête du courage, c'est la fête des gens de guerre. Alors, en garde,
아니 다들 사장님은 이럴 거예요? 정말? 정말 이럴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가격을 못 정해서 여러분들 잠깐.
En garde,
다 들고 있, 여러분 가격도 안 정했는데 지금 이러실 거예요? 아니 안 돼요. 하고 있는데 한 번 더 갔다 와야지. 예를 드세요. 커피 드시고 아니, 가격 정하면 말씀드릴게요. 돌리실 거예요? 요건 일단 보셔도 됩니다. 네, 요건 일단 보셔도 돼요. 우리 이거 얼마였지? 몰라, 몰라. 그냥 정해. 일단 대략. 가격을 다 그냥 밑으로 다. 챔피언 138 판다고요? 그냥 팔아. 지금 가격을 못 정해. 그 다음에 스타터 얘는 178. 그냥 해. 지금 할 시간 없어. 얘는 가격 적혀 있고 이거.
사실은 저는 사실 판매할 거를 생각한 게 아니고 좀 특이한 옷 같은 거 입어보실 수 있고 약간 사진도 찍으시고 약간 그런 걸 생각한 거예요. 저는 즐기는 거 판매로 이어져도 아니 저는 너무 좋지만 이거를 좀 피팅해보고 손님들 사이즈 좀 제가 체크하려고 그랬는데 그럴 시간은 1도 없었어요. 진짜.
5번엔 이렇게 됐으니까 다음번에는 제가 또 부족한 부분 또 이렇게 좀 보완해서 준비 잘 해보도록 할게요. 예. 나이 제일 많은 것 같아. 많으시겠네. 너무 많이 사신 거 아니에요, 다들? 저기도 있는데 지금 여기다 또 걸리신 거예요?
나 이것도 사야 되는데.
아, 근데 안 사도 되는 거 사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많이 났어. 다 샀대.
아유, 많이 드세요. 여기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 커피. 그냥. 맞다. 어머. 이게 랜선이니까 좀 쉽지가 않아가지고. 아니, 커피는 그럼 커피? 커피 마시는 분들은 여기 오시라고 해요. 이거는 일반 미싱으로 아예 안 돼요. 안 하신대요. 아, 그래요? 그래요? 이거 안 돼요. 많이 있으니까 이렇게 잘 혼내주지 않아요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
네, 집에서 가세요. 다음에 또 봬요.
이모 뭐 드시나요?
한약이요? 예뻐지는 걸 좋아하네. 아이고, 좋은 소리 해주시게. 정말 정말 안 죽으려고 먹는 건데. <laughs> 네, 밑에는 다 판매된 제품이에요. 시작하자마자 다 쓸어간 거죠? 저희 늦게 와가지고. 그쵸? 너무 예쁘게 생겼어. 그 비슷한 게 있었는데 나갔어. 네. 유튜브에 올려도 돼요?
아, 상관없어요.
<laughs>
상관없어요. 올려도. 왜요?
초상권이 있으니.
상관없어요.
오늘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물건이 이럴 줄 알았으면 준비를 더 많이 했어야 했나 봐요. 안 샀대? 뭘 이렇게 많이 샀어?
세 개! 사지도 못하게.
나 이거 사고 싶었었는데 처음부터. 못 살아.
성공률 3개야, 사장님.
네네. 우리 옷이 너무 나갔어.
오늘 내가 봤을 때 쓰러질 것 같은데?
이제 집에 왔어요. 마지막 영상 하나 찍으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옷 갈아입기 전에 씻으러 들어가기 전에 <laughs> 하나 남겼어요. 오늘 팝업에 생각보다 많이 오셔가지고 오픈런까지 하셔서 좀 당황하긴 했지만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도 해주시고 진짜 알림까지 신청하셨다고 한 분 한 분 다 그래도 챙겨드리려고 했는데 만약에 제가 제대로 못 챙겼다면은 잘 보완해가지고 더 잘 챙길 수 있게 해볼게요. <laughs> 감사해요. 오늘 너무 감사했어요.